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타점을 읽어준 남자 타익남 심훈입니다. 자, 우리 비트코인 드디어 일억 원을 돌파를 했습니다. 제가 비트코인 관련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릴 때 이런 말씀을 드렸죠. 자, 삼 차 반감기 때 무려 네 배가 상승했기 때문에 사 차 반감기인 지금 이 시기 십일월 중순부터는 본격적으로 상승을 할 건데 이번에도 네 배가 오른다고 하면 삼 점 이억 원까지 갈 수 있다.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제가 리플 이천이십 년도에 무려 일곱 배가 상승했기 때문에 이번에도 열 배 이상 상승할 수 있는 그런 흐름을 탈 수 있다. 이런 말씀 드렸죠. 자, 오늘의 영상에서는 리플이 과연 언제 급등할 수 있는지 제가 매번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고 있는데 리플이 안 움직인다고 지금 실망할 때가 전혀 아니다. 그리고 여러분 딱 한 가지만 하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부분에 대해서 자세하게 여러분들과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리플 힘차게 시작해 보도록 하죠. 자, 리플 열 배 가자! 자, 리플 관련해서 여러 가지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뭐 평정심을 유지해야 된다. 왜? 이제는 다른 코인들이 굉장히 급등하고 있는 그런 흐름을 보이고 있는데 우리 리플 엑스알피 같은 경우에는 상승하는 그런 흐름이 전혀 보이고 있지 않다. 이거 꿈틀대기만 하지 이게 제대로 올라가지도 않고 계속적으로 박스권에 있는데, 자, 이것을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제가 지난 영상에도 계속적으로 설명을 드렸습니다. 지금은 분명히 고래의 매집 구간이고, 그리고 고래가 위에서 누르면서 밑에서는 매수를 하고 있다. 이런 말씀 드렸죠. 아직 충분히 매집이 끝나지 않았기 때문에 조금 더 기다리는 겁니다. 자, 항소라는 리스크에 대해서 계속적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댓글에 이런 부분이 굉장히 많았어요. 항소 이 부분 심훈이 이야기할 때는 아무것도 아니라고 하는데 시장에서는 굉장히 민감하게 받아들이고 있다. 자, 여러분, 지속적으로 기사가 그런 기사가 나오기 때문에 시장의 투자자들이 전부 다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그렇지만 제가 확실히 말씀드리잖아요. 제가 시나리오도 말씀드렸고 썰로도 말씀드렸습니다. 지금 리플 같은 경우에는 전혀 항소라는 부분에 대해서 리스크로 생각하지 마시라고. 지금은 그럴 때입니다.
그리고 단 한 가지만 하라고 말씀드렸죠. 바로 뭡니까? 그 바로 한 가지는 지금 이렇게 고래들이 매수하고 있을 때 여러분들도 충분히 물량을 확보를 하시라고. 고래들과 같이 가면 여러분들 수익을 충분히 만들 수 있다고. 리플이 원래 예전의 흐름을 보면은 만 달러에 맞춰져 있다고 합니다. 자, 이 부분에 대해서는 물론 썰로 많이 풀어내는 그런 부분도 있지만 지금 현재 리플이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제가 다섯 가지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 다섯 가지 이유가 모두 다 수면 위로 올라오고 전부 다 이루어진다고 하면은 분명히 만 달러까지 갈 수 있다는 그런 희망을 가져보는 그런 대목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현재의 흐름에 대해서 너무 비관하실 필요는 없다. 비트코인이 일억 원까지 올라갔는데 리플 하나도 못 따라가고 있다. 다른 밈코인 같은 경우에도 계속적으로 따라가고 있고 도지코인 같은 경우에도 상당히 큰 폭의 상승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정말 메이저 코인이라고 하는 우리 리플 같은 경우에는 지금 계속 눌림을 당하고 있다. 그것은 한 가지 이유일 뿐이다. 바로 고래들의 매집의 구간이다. 다시 한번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엑스알피 관련해서 지금 계속적으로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주봉을 보면은 계속적으로 횡보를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런 박스권에서 지금 움직이고 있는데 올해 같은 경우에 거의 가격대가 움직이고 있지 않아요. 작년도 마찬가지죠. 자, 이천이십삼 년보다 한 단계 업그레이드된 그 가격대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천이십삼 년도의 고점을 지지선으로 하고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그 한 단계 위쪽에서 가격을 형성하고 있다는 거예요. 자, 이제는 어느 정도는 준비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보조지표 이런 데를 보면은 골든 크로스가 계속적으로 일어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고, 그리고 예전부터 이런 말씀드린 이 심훈의 심리선, 기준선 위쪽으로 올라와 있으면서 지금 이 기준선을 계속적으로 따라가고 있단 말이에요. 자, 기준선 위쪽으로 올라온다는 것은 매수의 신호고, 그때부터 바로 고래들이 적극적으로 매수를 하고 있다는 그런 구간입니다. 자, 그런데 이런 구간에 들어서 있고 고래들이 매수하고 있는 이 모습을 우리들은 확인할 수 있는데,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절대 의심을 가지면 안 된다.
의심을 가지는 그 순간에 여러분들이 갑자기 느닷없이 아무런 이유도 없이 매도를 누르는 그런 이런 불상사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왜? 다른 코인들이 올라가는 거 보고 정말 상대적인 박탈감 이거 느낀다고 말씀드렸죠. 고래들은 그것을 이용을 합니다. 예전에 이런 말씀 드렸습니다. 고래들이 심리센터를 운영한다 이런 말씀 드렸었죠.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 심리센터가 운영이 되고 있으면서 그 안에 심리학 박사들이 우리 개인 투자자들이 얼마나 박탈감을 가지고 이때는 상대적인 박탈감이나 이런 부분에 의해서 매도를 하게 그렇게 만든다는 거예요. 지금 같은 경우에 어떻습니까? 저 같은 경우에도 이 엑스알피, 리플, 야 매도하고 싶은 생각이 굴뚝 같습니다. 그렇지만 여러분에게 왜 물량을 늘려가라고 하는 이유 계속적으로 말씀드리고 있죠. 다섯 가지 이유, 그것을 정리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는 이유는 지금은 힘들더라도 견뎌내면은 앞으로 리플이 이천이십사 년도 하반기, 그러니까 지금 십일월 달부터 십이월 사이에 급등할 수 있는 그런 자리를 마련할 할 것이고, 그 다음부터 이천이십오 년도부터는 본격적으로 급등하는 흐름을 가지고 갈 것이다. 그래서 삼 차 반감기 때와 마찬가지로 일곱 배 상승, 아니 열 배 상승 이상도 만들어낼 수 있다. 그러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죠. 마음고생한 거 모두 다 우리 리플이 여러분에게 돈으로 보상해 줄 거라고 매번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도 그렇게 생각하신다고 하면 지금 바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번 통해서 이 심훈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 응원 한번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리플 관련해서 지금, 어, 흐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제가 계속적으로 여러분에게 삼각형 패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이 고점, 이 부분이 계속적으로 하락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저점이 계속적으로 상승하고 있는 이런 삼각형 패턴의 꼭지점에서는 상승으로 하락으로 오십 대 오십이라고 말씀드렸죠. 자, 이 상단만 돌파하게 되면 급등하는 흐름을 가질 수 있다. 자, 그런데 아직까지는 그런 흐름이 나타나고 있지 않다. 희한하게도 예전 같은 면은 이런 흐름이 상당히 강하게 나타나는 그런 흐름이 보였었습니다. 왜? 이천이십 년도, 이십일 년도에 급등할 때 그때는 이런 흐름이 나타나고 있었단 말이에요.
자, 그런데 지금은 아직 나타나고 있지 않다. 그런데도 전체적인 흐름을 봐서는 계속적으로 고래들이 매집하고 있는 그런 흔적들을 볼 수가 있다. 여러분들이 기사에서도 확인하셨죠? 기사에서 계속적으로 리플 관련해서 고래들이 매집하고 있습니다. 고래들의 지갑수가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어제도 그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계속적으로 늘어나고 있는 그런 부분 여러분에게 확인을 시켜드렸고, 그리고 최근에 기사를 보면 자, 비트코인이 칠만 천 달러 가격을 달성하고 이제 십만 달러가 된다고 하면 우리 리플 오백오십오 퍼센트 상승할 수 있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물론 비트코인이 먼저 치고 올라가야지만이 따라 올라가는 건 맞습니다. 자, 그렇지만 비트코인이 지금 꿈틀거리면서 올라갈 때 우리 밈코인들도 같이 따라가는 경우가 많았어요. 근데 알트코인들도 같이 따라가고 있어요. 그러면서 같이 상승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리플만 유독 그런 흐름을 타지 못하고 있다는 거. 분명히 제가 말씀드린 그 이유 때문이다. 그 한 가지 이유 때문에 그렇지, 여기서 다른 코인으로 옮겨 타려고 하는 그런 마음을 먹으면 절대 안 된다, 이런 말씀 드렸죠. 리플은 가장 상승세가 나중에는 크게 될 코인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유명한 화폐 전문가들, 이런 분들이 이야기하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나중에 살아남을 수 있는 가장 유력한 코인 중에 하나가 리플이라는 이런 이야기, 여러분들에게 지난 영상에서 다 말씀을 드렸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은 저와 같이 이 리플 계속적으로 살펴보라고 말씀드렸죠. 저하고 같이 보시게 되면 절대 리플 여기에서 실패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리플 선택하신 거 잘 하신 거예요. 그렇지만 여기에서 수익을 못 봤다. 몇 년을 기다렸습니까? 많게는 삼 년 이상도 기다리신 분도 있어요. 그분들 인내심 대단하시죠. 또 한 가지 이유는 그것 때문에 그랬을 겁니다. 본전. 본전 생각나서 그런 거예요. 그렇지만 제가 지금 다시 물량을 확보해라고 이런 말씀드린 것은 이제 급등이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 바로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자리들을 만들어 놓고 있다는 거예요. 자, 여기 보면 에스이씨와의 갈등으로 인해 지난 강세장을 놓쳤습니다. 자, 이제는 엑스알피는 에스이씨와의 싸움에서 승리했고 분석가들은 이 성공이 엑스알피 가격에 반영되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엑스알피 가격이 사십 달러 이상으로 치솟을 수 있는 알트코인 가격의 기하급수적 상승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전문가들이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에스이씨와의 싸움, 이 부분은 더 이상 리스크가 아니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제 거의 다 끝난 거예요. 그리고 에스이씨 지금 위원장이 바뀐다는 이런 이야기 여러분들에게 다 설명을 드렸었죠. 자, 그런 부분을 보면은 이게 조금 더 빨리 이루어질 수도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에스이씨 내부적으로 총질이 계속되고 있다는 이 부분까지도 여러분에게 설명을 드렸었죠. 다 기억하실 겁니다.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것을 머릿속에 담아두시고 여러분 리플 조금 힘들지만 조금만 더 견디시면 된다. 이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리플의 흐름을 보면 이렇습니다. 최근에 제가 이전에 육백구십 원 지지선을 말씀을 드렸었죠. 육백구십 원대 오면은 여러분들 무조건적으로 매수를 해야 된다. 이 말씀을 드렸었죠. 최근에 육백구십삼 원까지 찍었습니다. 이때 매수하신 분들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박수를 쳐드렸습니다. 정말 잘하셨다고. 이 심훈이 정확히 육백구십 원을 여러분들에게 찍어드렸고 육백구십삼 원까지 내려올 때 여러분들이 매수를 하셨다면 정말 잘하신 거예요. 지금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칠백삼십 원, 사십 원, 오십 원까지 올라가고 있잖아요. 자, 그래서 지금 계속적으로 윗꼬리를 달면서 두 번 정도는 이 장대 음봉을 체크를 해줬어요. 자, 이제 다시 한번 이렇게 저점을 높이면서 올라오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조금 확대해 볼게요. 이렇게 저점을 높이면서 올라오고 있는 그런 순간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어떤 흐름이 나타나냐면 여기에서 보았던 지난번에 윗꼬리를 달면서 이 장대 음봉을 체크를 했던 그 부분이 다시 한번 나타날 겁니다. 그런 부분이 다시 한번 나타나, 여기, 여기서 다시 한번 나타난다고 하면은 이 장대 양봉의 시가 부분을 돌파하는 그런 흐름이 나타나게 될 것이다. 자, 그렇게 된다고 하면은 바로 그 부분이 급등의 시작점이 될 것이다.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 시작점 정확히 여러분들에게 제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영상 여러분 같이 보고 싶다 하시면은 지금 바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통해서 이 심훈과 끝까지 우리 리플 열 배, 아니 열 배 이상 상승할 때까지 저 심훈과 같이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심훈이 정확히 찝어드릴 거예요. 자, 여러분에게 육백구십 원 이거 정확히 찝어드렸잖아요. 제발 여기 오면은 여러분 매수하시라고. 제 영상 예전부터 계속적으로 남아있기 때문에 제가 거짓말하지 못합니다. 분명히 여러분들은 제 영상 끝까지 보셨다고 하면, 지금까지 계속적으로 보셨다고 하면은 심훈의 말이 맞는지 틀린지 여러분 확인할 수 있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지금의 구간은 분명히 고래들이 매집하는 구간이고 위에서 누르는 것도 고래고, 그리고 지금 우리들이 할 일은 딱 한 가지, 고래들과 같이 여러분 물량 확보하시면 된다. 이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심훈의 경제티비 채널 개인 채널이 드디어 천 명이 넘었습니다. 엊그제 천 명이 넘었었는데 벌써 천삼십일 명이 됐어요. 자, 여러분에게 천 명이 넘으면 빅 이벤트를 실시한다고 했죠. 이제 거의 다 끝나갑니다. 자, 제가 빅 이벤트로 예스이십사에서 판매하고 있는 비트코인으로 돈을 복사하라 이 책, 지금 현재 정가가 만 팔천구백 원, 여러분들에게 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채널 구독하시는 분들이든지 아닌 분들이든지 전부 다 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천 명 이벤트를 실시하는데 열 권 아닙니다. 오십 권 아닙니다. 오백 권 아니죠. 제가 천 권을 준비했습니다. 이 전업 투자자만 쓰는 검증된 투자 공식, 비트코인만 아니라 여러 코인들에게 모두 다 적용되는 이 공식, 여러분들이 이 책 보시고 공부하시면 충분히 이 암호화폐 시장에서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책을 제가 선정을 했고 여러분들에게 천 권을 준비해서 모두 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심훈의 경제티비 구독자 천 명 돌파 기념으로 이 영상 아래쪽에 보시면 신청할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 제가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자, 여기에서 보면 이렇습니다. 책 이벤트 신청 같은 경우에 여러분들이 지금 휴대폰으로 보고 계신다고 하면은 이 링크 클릭하시면 바로 문자 보내실 수 있는 그 화면이 나옵니다. 자, 그러면 거기에서 그냥 보내기만 클릭하시면 되고요. 아니다, 나 이렇게 보내기가 좀 그렇다 하신 분들은 이 번호, 제 개인 번호로 여러분 책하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조금 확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죠. 자, 예스이십사에서 판매되고 있는 비트코인으로 돈을 복사하라 천 권을 준비했습니다. 지금 바로 여러분들 신청하시면 됩니다. 조금 확대해서 여러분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휴대폰으로 보고 계신 분들은 이 링크, 이 링크 클릭하시면 바로 문자 보낼 수 있는 화면이 나오게 되고 거기에서 보내기만 클릭하시면 된다. 아, 이걸 좀 보내기가 좀 그렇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바로 이 번호, 이 번호로, 이 제 개인 번호로 문자 책하고 주시면 바로 신청이 됩니다. 자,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오늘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의 영상 마음에 드셨다 생각하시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오늘도 언제나 당신 편 타점을 읽어주는 남자 타익남 심훈이었습니다.